자, 그 다음에 화면 지저분하면 clear 한번 해주시고, 자, 이제 Docker Compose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를 자, 여기 대시 넣는 거 아닙니다. 명령할 때는 docker compose up 하시면 돼요. 자, 근데 혹시라도 안 되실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일단 제가 요거를 다시 여기 documentation 들어가서요. Docker Compose documentation 들어가서요. 요거 먼저 할게요. Install Docker Compose. 그래서 install on Linux. 그래서 요거 실행하시면 됩니다. 요거 저희가 업데이트는 다 진행을 했을 거니까 혹시라도 뭐 안 돼 있으시면 요거 한번 다시 진행하시고, 자, 근데 아마 다 돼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좀 나오다가 nothing to do 하고 끝날 겁니다. 아, 몇 개 있네요. 업데이트 할게. 자, 저 업데이트가 안 돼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좀 편하게, 편하게 우리가 지금 관리를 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자, 됐고요. 자, Docker Compose는 이제 다중 컨테이너 관리 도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Docker Compose는 요 정도로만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자, 여러분들 이제 요거를 잘 기억을 하시면, 자, 이 Docker Compose를 이 파일 있죠? 이 파일이잖아요, 이게. 요거랑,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 요, 요 컨테이너를 만들 수 있는 이미지 있죠? 어차피 이미지를 우리가 이 Docker Compose 여기다가 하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결론적으로 뭐예요? 요 파일 하나, 요 파일 하나 복사해가지고 여러분이 새로 설치한 리눅스에다가 Docker 설치하고 docker compose up 하면은 요게 바로 실행됩니다. 요게 바로 실행돼요, 여러분. 요게 바로 실행됩니다. 막 그 막 다 설치하고 막 하고 그럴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어떠한 컴퓨터든 간에 Docker 엔진만 설치가 된다면 요거를 바로 실행해 볼 수가 있어요. 바로. 그렇죠? 자, 그러려면 이제 뭘 해야 되냐면, 예를 들어서 자, 저희가 지금 요, 요 머신, 현재 요 머신, 저희가 머신 일이라고 할게요. 일 번 머신에다가 이렇게 컨테이너 세 개를 이렇게 Docker Compose로 해가지고 서비스화 시켰잖아요. 그죠? 그래서 누군가 이렇게 우리의 서비스를 이용해가지고 이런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는데, 자, 만약에 이제 이 번 머신이 있어요. 이 번 머신. 이 번 머신은 뭐 Ubuntu가 될 수도 있고요. 그죠? 아니면 CentOS 팔이 될 수도 있고, 뭐 Debian이 될 수도 있고, 조금씩 환경이 다를 수도 있고요. 그죠? 그리고 최초로 설치하면은 아무것도 설치가 안 돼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상황에서 여러분들 이 세 개를 그대로 설치하려고 하면은 또 머리 아프죠. 그죠? 자, 이걸 그대로 이렇게 이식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얘, 그러니까 이 고객 입장에서 여기에 접근하는 것과 여기에 접근하는 거는 정확히 동일합니다. 동일한 결과를 가져갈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로컬 컴퓨터에서 내가 여기서 개발을 해가지고 실제 운영되는 서비스 그 서버에다가, 그죠? 어 이제 이거 되네 라고 하면서 하나씩 다시 설치할 게 아니라 이걸 통째로 그냥 여기다가 어, 옮겨버리면 되는 거죠. 그래서 Docker를 사용하면은 이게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편해지는 거예요. 서버가 뭐 Ubuntu인지 CentOS인지 이런 거 신경 쓸 필요도 없습니다. 자, 어쨌든 자, 일단 우리가 이렇게 하는 건 됐어요. 자, 근데 얘네들은 이제 이미지가 있어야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미지가 있어야겠죠? 자, 근데 여기에는 이미지가, 그럼 여기도 이미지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Docker 파일을 이용해서 얘가 이 Docker Hub, Docker Hub에서 직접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할 수도 있고요. 그죠? 아니면은 여러분들 이 이미지를, 여러분들의 이미지를 Docker Hub에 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피씨 이 번, 이 번 머신에서 이걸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럼 바로 이렇게 또 만들어지겠죠. 그죠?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Docker Compose를 이용해서 스크립트로 그냥 일괄적으로 쭉 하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저희가 이미지를 만들어 가지고 업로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미지를 만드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자, Docker 파일에다가 이미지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기술을 하는 거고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실행하고 있는 컨테이너를 그대로, 그 상태 그대로 이미지로 뜰 수가 있습니다. 자, 이 Docker 파일을 자, 만드는 방법도 자, 여기 보시면 docker build라는 곳에 building image를, building images, 이미지를 제작한다는 뜻이죠. 그죠? 그래서 packaging 요 소프트웨어 보시면은 이런 명령어들이 있어요. 명령어가 그렇게 많지 않죠? 그래서 간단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읽어보시고요. 번역기 돌리시면 됩니다. 뭐 아니면은 구글링 하셔도 되고요. 자, 어쨌든 이제 요런 명령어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미지를 제작을 할 수가 있는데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요. 자, 더 간단한 게 일단 첫 번째 뭡니까? 이 번, 이 번 먼저 하는 거예요. 이 번 먼저 할게요. 이 번 먼저. 자, 여러분 docker ps 하시면 지금 실행 중인 게 세 개 있죠? 그러니까 요거 내가 지금 실행 중인 거 요거를 그대로, 그죠? 자, 똑같으면 좀 재미없으니까 제가 여기 조금 고칠게요, 여러분. 이 Docker 이미지 들어가가지고 고칠게요. 자, 요건 한번 여러분들 똑같이 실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예를 들어서 일단 docker exec 명령을 통해서 컨테이너 안으로 들어갈 수 있죠. IT 옵션 준 다음에 자, 제가 요 PHP FPM 여기 들어가 볼게요. 여기 들어가 볼게요. 여기 여기 이름을 work 대시 P F P M 대시 일이에요. 자, 요거를 docker exec it work fpm 대시 일, 어, 요거를 이제 bash를 이용해서 컨테이너에 파일 시스템에 접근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앱에 들어오죠. 그죠? 보시면은 여기 article list 점 피에이치피가 있습니다. 자, 요거를 브이아이를 이용해서 보실 건데 브이아이가 설치가 안 되어 있습니다. 여기 브이아이 이렇게 해보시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apt-get update 한번 해주시고 apt-get install vi, 뭐 vim 뭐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됩니다. 두 개 같은 계열이에요. 어, 자, 이 브이아이가 없네. 브이아이엠으로 해주겠습니다.
설치를 해주시면 이제 이렇게 브이아이엠을 쓸 수가 있죠. 어, 지금 컨테이너 안에 들어와 있는 거고요. 자, 컨테이너 안에 있는 이 파일 article list 요거를 열어가지고, 자, 여러분 여기 유엘이라고 되어 있는 요 위쪽에다가 위쪽에다가 그냥 이렇게 한번 적어보세요. 에이치 원, 아, 한글이 안 적히네요. article list 이렇게 적겠습니다. 그리고 슬래시 에이치 원 해가지고, 자, 요거를 하나 추가를 해볼게요. 에이치티엠엘로 이제 제목인데 뭐 모르셔도 돼요. 무슨 의미인지는 그냥 하나 이렇게 똑같이 따라해 보시면 되고요. 잘 안 보이시나? 꺽쇠 에이치 원 어, 슬래시 에이치 원 이렇게 한 다음에 요 사이에다가 article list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붙였으면은 저장하고 컨트롤 Q, 더블유 큐 해서, 자, 그럼 여기 반영이 되죠. 제가 방금 적은 article list 제목이고요. 자, 근데 이제 여러분 요거 요거 컨테이너 안에서 고쳤기 때문에, 그죠? 요거 다 이해되시죠? 그래도 한, 그, 한 번만 더. 이미지가 있으면, 그죠? 이미지의 파일 상태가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죠? 컨테이너는 이미지를 본따서 만들어지죠. 그래서 여기에 A가 적혀 있더라. 그러면은 여기도 A 적혀 있는 걸로 만들어집니다. 추후에 내가 여기 컨테이너에 들어와서 얘를 B로 바꿔요. 그렇다고 이미지가 바뀌진 않습니다. 그죠? 얘를 가지고 또 컨테이너 만들면은 여전히 A라고 적혀 있는 파일이 생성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미지를 본따서 컨테이너를 만들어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여기서 컨테이너에 들어가서 고친 거를 exit해서 나갈게요. 컨테이너 밖으로 나가고 docker compose down. 그래서 컨테이너 다 종료를 합니다. 자, 이렇게 열려있는 게 없죠? 그 다음에 다시 docker compose up 대시 d 하시면은 다시 켰죠? 그죠? 그럼 이게 이제 어? 자, 어, 알엠 옵션이 안 들어가 있나?
저는 될 때만 일 방향이고 계속 동기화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맞다, 맞다. 맞네요. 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게 제가 저희가 볼륨, 볼륨으로 동기화 시켜놨죠, 참. 자, 그래서 컨테이너가 다시 켜질 때 저희 로컬 볼륨이랑 연결이 돼서 이게 고친 게 그대로 반영이 되네요. 볼륨이 없을 때 이게 테스트가 가능할 것 같은데, 자, 자 그러면 일단 어, 시연을 하려고 했는데 일단 이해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말하고자 하는 요지는 그래요. 여러분들이 여기 컨테이너를 와서 바꿔, 바꾼다 하더라도 이미지가 바뀌진 않는다. 그래서 이미지를 다른 로컬, 다른 머신에다가 옮겨서 사용하면은 절대로 우리가 수정한 내용을 여기서 반영을 해볼 수는 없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결론은 뭐다? 내가 여기서 이렇게 여긴 A라고 적혀 있고요. 내가 컨테이너를 굴리면서 돌리면서 작업을 하다가 이제 좀 바뀔 수도 있잖아요, 그죠? 내용이. 어, 이거를 내가 다시 이미지에 반영을 하고 싶을 때가 있죠. 그런 상황을 지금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러면은 이미 지금 이렇게 적혀 있는 요 article list 있죠? 요거를 이미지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Docker, 어, 잠시만요. 자, 이 help를 해서 한번 보시면은 여기 커맨, 아니, commit이라는 명령어가 있고요. 자, 컨테이너가 바뀐 것을 새로운 이미지로 만든다. 직관적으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로 해주시면 돼요. Commit. 자, 일단 commit이라는 명령을 하시면 되고요. 옵션, 그러니까 옵션이 아니라 인자를 넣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이미지를 만들고 싶은 컨테이너랑 이미지 이름을 적어줘야겠죠? 그래서 일단 이미지 이름은 docker 피에스로 한번 다시 보시고요. 뭘로 할까? PHP 요거죠? 자, 그래서 docker commit work 대시 fpm 대시 일. 자, 요거를 my fpm test라고 할게요. 요건 이미지 이름이고 요건 이미지 태그입니다.
자, 해서 이렇게 docker commit, 그죠? 컨테이너, 대상 컨테이너, 그리고 최종 제작이 될 이미지 이름, 이렇게 하시면은 docker images로 확인을 했을 때 myfpm이라는 이미지가 하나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요, 요 이미지는 이제 저희가 요 컨테이너에서 막 작업했던 거를 그대로 이제 반영을 시킨 겁니다. 어, 그래서 제가 설명을 좀 오해를 할 수 있게끔 설명할 수도 있는데, 원래 이미지가 있으면 원래 이미지를 수정하는 게 아니라 방금 우리가 이름 지었잖아요. 그죠? 여기 바뀐 내용이 요렇게 새로운 이미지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되셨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실행 중인 컨테이너를 그대로 스냅샷 찍는 방식이에요. 요거 이따가 정리해서 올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작성을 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 Docker 파일을 이용하는 방법은 십 분 쉬었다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